중국에서 생활하시면서 이제 VPN을 통해 뭐 구글, 유튜브, 넷플릭스, 인스타그램을 쓰긴 쓰는데 느려서 못 써먹겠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무조건 100% 더 빠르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각 플랫폼마다 최적화하는 팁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UCSS 빠꾸입니다. 자, 중국에서 생활하면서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플랫폼이 이제 뭐가 있을까요? 업무나 여러 가지 목적으로 인터넷 검색할 때는 주로 구글을 사용하게 되고, 유튜브를 보면서 재밌는 영상이나 또 지금과 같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보거나, 인스타그램으로 지인들의 근황을 접한다거나 연락을 하기도 하고, 넷플릭스를 보면서 영화나 드라마들을 보게 될 겁니다. 이처럼 우리 생활에 너무나도 밀접한 영향을 끼치는 플랫폼들이지만 중국에서는 쓸 수가 없기 때문에 VPN을 써서 우회 접속을 해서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로 구글 검색이 너무 느리다거나 유튜브, 넷플릭스 영상이 끊기거나 접속이 차단되고 인스타그램도 차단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고민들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과 더 원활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구글입니다. 기본적으로 인터넷에서 검색하고 알아보려면 이 구글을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 이 구글도 중국에서 차단되어 있고 VPN을 쓰더라도 속도가 느릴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구글의 속도를 높이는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사용하시는 VPN을 켠 상태에서 크롬 브라우저를 열어주세요. 여기 열면은 우측 상단에 프로필 모양의 아이콘이 있거든요. 요거를 선택하고 내 구글 서비스, 이제 본인의 메일 주소가 적힌 이 영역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나온 화면을 이제 아래쪽으로 내리다 보면은 구글 계정 관리가 뜨는데 이걸 눌러주시고요. 여기에서 이제 상단 메뉴 중 보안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보안을 클릭한 뒤에 이 2단계 인증을 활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2단계 인증을 활성화하는 이유는 중국 내 로그인이 차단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먼저 해주셔야 하는 점 절대 잊지 마시고요. 2단계 인증을 했다면 그 다음에는 로그인 오류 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브라우저 캐시 및 쿠키를 삭제해야 되는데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 마찬가지로 아까 프로필 모양 이 아이콘 클릭한 뒤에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을 클릭하면은 여기 인터넷 사용 기록 삭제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오는 이 모든 항목들을 체크를 한 뒤에 데이터 삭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앱을 종료한 뒤 크롬에서 구글에 접속해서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만 되면 끝이라는 거죠. 다음은 유튜브입니다. 보통 유튜브 앱을 많이 사용하니까 앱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VPN을 연결한 뒤에 유튜브를 볼 때 가장 빠른 서버를 선택해야 되는데 통상 홍콩이나 일본이 빠른 편입니다. 이 기술적인 근거가 있기 때문에 VPN 서버 설정할 때 이 점 참고해 주세요. 유튜브를 켜고 아래쪽에 내 페이지라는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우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주시고 아래쪽으로 쭉 내리다 보면 동영상 화질 환경 설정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동영상 화질을 설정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자동이 아니라 높은 화질로 선택을 해주시면은 굉장히 고화질로 영상을 볼 수가 있다라는 점. 근데 휴대폰으로 볼 때는 사실 자동 권장으로 해도 크게 고화질 영상하고 이제 시각적으로 화면이 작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으니까 휴대폰으로 유튜브 보실 때는 데이터 절약할 겸 자동이나 데이터 절약 모드를 선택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자, 근데 TV나 모니터를 볼 때는 이제 4K로 보기도 하잖아요. 이거 4K로 끊기지 않고 보는 방법은 얼마 전에 올려드렸던 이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조금 더 추가 꿀팁인데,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다면 유튜브 프리미엄을 사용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 중 하나예요. 왜 프리미엄 가입하는 게 좋냐면, 먼저 중국에서 VPN을 사용해서 유튜브를 볼 경우 광고 로딩이 이제 좀 길어질 수가 있는데, 프리미엄을 사용하면 광고 없이 볼 수 있어서 로딩이 줄어들게 되고 백그라운드 재생을 통해서 VPN 사용 시 배터리 절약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화면을 끄고도 사운드를 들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추가로 유튜브 뮤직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 사용할 필요 없이 유튜브에서 무제한 음악을 감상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 유튜브 홍보팀이 아니에요. 저도 돈 없어서 프리미엄. 자, 이제 세 번째로 인스타그램입니다. 자, 요거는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폰 설정하는 방법이 조금 다르니까 사용하시는 기기에 맞게 잘 선택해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우선 공통적으로 VPN을 연결한 상태에서 앱을 강제 종료한 후에 재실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VPN으로 바뀐 IP가 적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에서 이 설정 들어가시고 와이파이를 눌러주신 다음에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와이파이를 선택한 후 DNS 구성에 들어가서 수동 8888 8844 입력하고 기존 항목 삭제해서 저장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안드로이드의 경우에는 설정 연결 들어가서 와이파이, 지금 현재 와이파이 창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톱니바퀴 모양 클릭하고 쭉 내려주시면은 여기 IP 설정이 있습니다. IP 설정을 고정으로 누른 뒤에 여기 있는 DNS 1 8888 그리고 DNS 2 8844 이렇게 해서 저장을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 복잡한 과정은 사실 UCSS 쓰시면 자체 DNS가 있기 때문에 이 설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건 안 비밀이고요. 아무튼 인스타그램은 라이트 버전 사용하시는 걸 좀 권장드릴게요. 라이트 버전이 데이터도 절약되고 로딩 속도도 조금 더 빠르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설정한 뒤에 VPN을 껐다 켜고 인스타그램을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앱 실행이 오류가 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VPN과 앱 모두 종료하고 VPN 먼저 켜고 인스타그램을 실행하시면 대부분 해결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넷플릭스입니다. 넷플릭스의 경우 미국이나 일본 서버로 연결하면 한국보다 조금 더 다양한 컨텐츠들을 즐길 수가 있고, 속도를 중요시하는 분들은 홍콩, 일본, 싱가포르 서버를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넷플릭스 고화질로 시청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VPN을 연결한 뒤에 이 넷플릭스 우측 하단에 프로필 모양을 클릭을 해주세요. 여기서 오른쪽 상단에 삼선 버튼을 눌러주시고 앱 설정을 눌러줍니다. 자, 다음 컨텐츠 재생 설정에서 여기 모바일 데이터 이용 설정이 있거든요. 이걸 눌러주면은 자동을 일단 해제를 해주시고 데이터 최대 사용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 화질 부분은 본인이 가입한 요금제에 따라 다르니까 고화질 요금제가 아닌 분들에게는 어느 정도의 제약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넷플릭스 앱이 아닌 크롬과 같은 이제 브라우저로 볼 경우에는 VPN이 차단될 위험을 줄일 수가 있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 보다가 저희가 저장하고 싶은 장면을 남겨두기 위해 화면을 캡처하거나 녹화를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넷플릭스는 저작권 때문에 화면 캡처나 녹화를 할 경우 화면이 검게 나오거나 오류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거 해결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크롬에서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이 확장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슈퍼 넷플릭스나 비디오 스크린샷을 설치하면 넷플릭스 영상 캡처가 가능해집니다. 이건 진짜 꿀팁이죠. 다만 해당 확장 프로그램을 이용해 컨텐츠를 이제 공개적으로 게시하거나 상업적으로 이용할 경우에는 저작권과 같이 법적 문제의 소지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개인적 소장용 목적으로만 사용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중국에서 VPN을 이용해서 구글, 유튜브, 인스타그램, 넷플릭스를 사용할 때 최적화하는 방법을 좀 알아봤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 모든 것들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VPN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기초가 아닐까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스 없는 인터넷의 자유, UCSS.